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입니다. 우! 오늘은 멍뭉대왕의 야망 마지막 미션 결전 멍뭉성을 깨서 플티 받는 법과 마지막 스테이지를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빠르게 go go go! 일단 플티를 받으려면 미션 일 장부터 오 장까지 다 깨고 여기 최종장 결전 멍뭉대왕을 클리어해야 완료되거든요. 하지만 바로 도전은 안되고 바로 밑에 있는 제오 장 결전 멍뭉성 첫 번째 스테이지를 깨면 도전 가능하게 됩니다. 첫 번째만 깨도 돼요. 첫 번째 스테이지는 난이도 매우 쉽기 때문에 설명은 생략하고 클리어했다면 냥코 미션에서 다섯 번째 미션을 완료하면 됩니다. 그러면 마지막 최종장 도전 가능하게 되네요. 난이도는 일 성짜리 보너스 스테이지입니다. 클리어하기 전에 미션에 보면 요렇게 최종장 미션도 보일 거예요. 아무튼 최종장 선택하면 이렇게 전에 갈 수 없었던 악마성 같은 곳에서 싸우게 됩니다. 가볍게 보여드릴게요. 여기 상당히 재밌습니다. 성을 치면 보스가 등장하는데 이펙트가 축 십일 주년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만든 보스 같네요. <laughs> 어 그냥 아무 유닛이나 뽑아도 클리어 가능하게 만들었어요. 특별한 건 없으니까 중간 생략하고 빠르게 깨서 클리어 보상으로 레티 받으시고요. 미션에서 플티까지 받으면 되겠습니다. 플티 안 받아지시는 분들은 미션 일 장부터 오 장 사이에 뭔가 완료가 안 된 게 있어서 그런 거니 천천히 깨나가면 되겠어요. 자, 그건 그렇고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오 장 결전 멍뭉성 마지막 스테이지를 달려보겠습니다. 요런 보스가 등장하니까 재밌는 이벤트가 되겠어요. 일단 제가 도전한 덱 구성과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스펙은 이렇게 높지 않아도 되지만 울슐에 조금 추가해가는 것을 추천드려 봅니다. 등장하는 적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스가 다섯 마리까지 등장하니 조금 많이 까다롭네요. 아무튼 도령과 야옹컴 사용하면 나름 수월하게 클리어 가능하게 되고요. 그리고 초반에는 야옹컴을 끄고 수동으로 하다가 안전하게 되면 그때 켜주세요. 자, 성을 치면 보스 등장! 야옹컴도 켰고요. 보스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식 사거리가 이백칠십이지만 범위로 오백사십까지 때리니 대부분 우리 편 유닛은 맞는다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또는 오백사십보다 긴 사거리 유닛을 사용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격에 맞으면 백 퍼센트 확률로 정지 약 일 점 삼 초간 걸립니다. 다행인 점은 공격력은 삼천오백으로 높은 편은 아니지만 요렇게 보스가 쌓이게 되면 정지 때문에 야, 요건 좀 귀찮네요. 그리고 초반에 버티면 나머지는 반인어로 끝내버리면 되겠습니다. 보면 알겠지만 스펙이 낮을 때는 스코어 보상을 높게 얻기가 힘드네요. 이 방법은 딱 레티 정도만 얻을 수 있네요. 고득점을 노리려면 스펙이 조금만 더 높아야 할 것 같습니다. 어, 스펙이 높은 방법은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스펙이 낮을 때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나서 보스 다 잡게 되면 성부로 끝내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스펙이 높을 때 방법. 이건 본계정이네요. 강모도 오십 렙에다가 나머지 유닛도 레벨이 오십 렙 이상이에요. 대포는 캐논포, 양콤보는 공격력 중 플러스 속까지 해주고 돌격하는 방법입니다. 어, 뭐 요렇게까지 높게 해서 도전하기보다는 그냥 참고해서 속공덱 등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참고만 해주세요. 보스가 천천히 다섯 마리가 나오는 거라서 그 전에 성부를 하면 끝! 자, 이렇게 해서 제오 장 마지막 스테이지까지 달려봤네요. 십일 주년 이벤트도 마무리 잘하시고요. 그럼 마지막은 팬아뚜 코너! 오늘은 김레오님이 보내주신 팬아뚜 같이 감상해 봅시다. 제목은 놈놈놈의 아종 초대수 빅즈. 이 캐릭터를 만든 이유는 놈놈놈이 하도 약하다 보니까 강해지기 위해서 제작한 컨셉이라고 하네요. 대박이죠. 저는 언제나 상상만 하는데 요렇게 직접 보니까 더 실감이 나네요. 스테이지에 등장하게 된다면 요러한 컨셉이 된다고 합니다. 멋진 컨셉의 놈놈놈 만들어주셔서 감사해요. 뚜둥. 그럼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우!